1차 경고 드립니다.
저는 해당 사건의 당사자적 성격도 있습니다.
1차 경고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평가를 드리는 것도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1차 경고 드립니다. 예, 1차 경고 드립니다. 지금 그 태도 자체가 문제인데 그 가치 판단은 2심 재판부가 합니다.
저희 방통위가 피고인데 방통위가 그 입장을 밝히지 않고 법원의 결정, 법원의 판단만이 무조건 정의다라고 얘기하면 심급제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만히 계세요. 아닙니다.
예, 인천 남동을의 이용기 의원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 국감날 아닌가요?
박민 사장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네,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은 자유언론 실천선언 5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50년 전인 1974년 10월 24일 박정희 독재 정권의 언론 탄압에 맞서서 동아일보 편집국에서 180명의 기자 PD들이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자유언론 실천선언을 한 의미 있는 날입니다. 그날 오후에 동아일보에 이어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일보 기자들이 동참했고 다음날 경향신문까지 31개 언론사들이 동참했습니다. 여기 언론인 출신들이 많습니다. 모두 노조도 하고 노조위원장도 하셨는데 그 뿌리가 바로 50년 전 자유언론 실천 선언입니다. 이후 우리나라의 언론 자유는 신장이 됐지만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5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지금 우리 언론 현실이 어떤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른바 파우치, 외국 회사 그 뭐 조그만한 백이죠. 그 백을 이 어떤 방문자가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그 앞에 놓고 가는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어제 방통위 2인 체제에서 선임된 무자격 이사들이 박장범 앵커, 바로 영상에 나왔던 저 사람을 KBS 사장 후보로 선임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을 외국 회사의 조그만 백이라고 애써 축소한 사람이 KBS 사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유언론 실천 50주년에 권력에 아부한 자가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국민들의 공분을 산 자가 공영방송의 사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박장범 앵커는 기자로서 특별한 성과를 낸 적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 사장 지원서 제가 봤어요. 경영에 대해서도 어떤 역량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술친구인 박민, 김건희 여사의 머슴을 자처한 박장범에게 밀린 겁니다. 국민들은 김건희 정권임을 다시 한번 어제 여실히 봤습니다. 이제 KBS가 김건희 브로드캐스팅 시스템입니다. 김태규 대행과 이진숙 위원장이 불법적인 2인 체제에서 임명한 무자격 이사들이 불법적으로 사장 후보를 추천한 한편의 코미디입니다. 박장범 앵커의 사장 후보 추천은 당연히 무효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지난 17일 법원에서 최초로 2인 체제에 대한 사법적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인정하십니까?
판결이 나온 건 알고 있습니다.
인정 안 한다는 겁니까?
판결 내용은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판결은 강제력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효력이 발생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본의원이 지난 26일 날 그 이진숙, 김태규 2인 체제에서 내려진 방문진 이사 가처분 집행정지가 법원에서 인용됐을 때 2인 체제의 위법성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 해임 처분 집행정지에서도 YTN 민영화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하면서도 모두 2인 체제의 위법성을 지적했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법원은 일관되게 2인 체제의 문제를 지적을 했고 지난 17일 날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 판결문 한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위원들의 상호 견제와 통제를 통해 공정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설립했고, 방통위를 이렇게 설립했다는 거죠. 위원 구성에 있어서 다양성이 반영되도록 했다. 이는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및 공익성, 독립성 등 방통위법 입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적인 부분이다. 여기 판결문을 보면 2인 체제가 왜 위법인지 명확히 아주 자세하게 방통위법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판결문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2인 체제로 방통위를 장악하고 불법적으로 이뤄진 모든 방송 장악은 무효고 원상회복돼야 합니다. 지금 PD수첩 건뿐이 아니고 30건에 대해서 모두 집행정지 가처분이 인용됐고 첫 본안 소송에서 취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 위원장까지 1년 2개월간 2인 체제에서 모두 135건이 의결됐습니다. 모두 무효입니다. KBS는 이동옥 이사 의결, 박민 사장 후보 선임, 그리고 KBS 이사 7인 선임, YTN은 민영화 심사계획, 민영화 승인 의결, MBC는 세 차례에 걸쳐 이사 선임이 의결됐지만 모두 집행정지가 받아들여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진숙, 김태규 2인 체제에서 출근 첫날 방문진 이사 6명, KBS 이사 7명을 선임했습니다. 어제 이 7명의 무자격 이사들이 박장범 앵커를 KBS 사장으로 선임한 겁니다. 당연히 이 같은 2인 체제 의결은 위법이고 무효입니다. 당장 원상회복시켜야 합니다. 김태규 대행, 원상회복 준비하고 있습니까?
전혀 준비하지 않고 그 판결에 대해서 수긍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열거한,
그리고 판결은 1심 판결 한 재판부의 판결에 지나지 않고 3심제의 사법 시스템 하에서 그 부분은 얼마든지 결론이 뒤집힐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열거한 여기 KBS, MBC, YTN 이 모든 사안이 무효 판결이 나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글쎄요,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김태규 대행의 추측이죠.
그 부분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도 의원님의 평가하고 추측에 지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YTN의 경우 최대약 출자자 변경 승인 처분, 유진이 지분을, 그러면 이게 2인 체제 무효 판결이 나면 유진은 지분을 매각해야 합니까?
그래서 판결은 상대효가 있어서 해당 사건에만 판결의 효력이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혹여 확정이 된다고 해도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겁니다.
YTN 이사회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YTN 이사회는 어떻게 되고 김백 사장 선임은 어떻게 되고 지금 모든 게 다 걸려 있습니다. 방통위원회에서 2인 체제에 대해서 의결한 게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준비를 하지 않으면
그런 부분,
여기에 대해서 의결에 참입니다.
김태규 증인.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제 답변을 좀 드리고 말씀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아, 김태규 증인. 아니요. 아니요. 제가 질의응답을 보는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를 느껴서 지금 지적합니다.
왜 심각한지 잘 모르겠어요.
예. 김태규 증인이 동의 안 하면 1심 판결이 없어집니까?
아니, 있죠.
있죠?
예.
그래서 신분이 지금 공무원이죠? 공직자죠?
예, 예.
정무직 공무원.
예, 예.
국민의힘 당원이세요?
제가 공직자이기도 하지만 해당 아닙니다.
아니, 그냥 말하세요. 국민의힘 당원입니까? 아니죠?
예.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요.
위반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1차 경고 드립니다.
저는 해당 사건의 당사자적 성격도 있습니다.
1차 경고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평가를 드리는 것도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1차 경고 드립니다. 예, 1차 경고 드립니다. 지금 그 태도 자체가 문제인데 그건 차치하고요. 대한민국은 3심제입니다.
예.
그래서 1심 판결에 불복하면 2심으로 가는 겁니다.
예.
이거 대한민국 국민 다 알아요.
예.
그런데 지금 자칫 말을 잘못하면 재판 불복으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 사법부 시스템, 잠깐만요.
재판에 불복은 이미 했습니다. 저희들이 항소를 함으로써.
사법부 시스템 자체 불복은 이거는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1심 판결에 동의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2심 가는 겁니다.
예.
그런데 1심 판결이 동의를 안 하는 거지 그것이 잘못됐다까지 나가면 안 된다는 경고를 드립니다.
아니, 잘못된 부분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죠.
아닙니다.
해당 저희 방통위가 피고인데 방통위가 그 입장을 밝히지 않고 법원의 결정, 법원의 판단만이 무조건 정의다라고 얘기하면 심급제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가치 판단은 2심 재판부가 합니다. 가만히 계세요. 아닙니다. 지금 아니 본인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1심 판결의 내용에 방통위가 불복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런데 그 1심 판결 자체를 잘못됐다거나 그게 있어서는 안 되는 판결이라거나 이런 것까지 나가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이가 뭐죠? 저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예.
아니, 이해를 못하는 거하고 관두는 거하고 또 무슨 상관이 있죠, 그게? 공직자이기 전에 그도 해당 사건의 당사자입니다.
그만하세요. 무슨 해당 사건의 당사자예요.
아니, 방통위를
착각하지 마세요. 잠깐만. 아니야.
대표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착각하지 마세요.